이 시간은 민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라는 뜻은 백성민 셈수, 즉 백성들의 숫자를 기록했다. 그런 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한 백성들의 숫자를 두 번 기록합니다. 1차 인구조사, 2차 인구조사. 그래서 백성들의 숫자가 기록되었기 때문에 민수기라고 합니다. 이 민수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 제2년 2월 1일, 즉 출애굽한 다음 해 2월 1일, 즉 시내산을 떠난 날로부터 시내산에 머물면서 한 일이 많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율법 받아서 가르치고 성경 쓰고 또 옷을 오홀리압 보라사리를 하나님의 성막 만들고 백성들은 진영 배치하고 그런 일들입니다. 그리고 떠납니다. 그 떠난 날로부터 모압 광야에 도달하기까지 1406년, 40년 뒤입니다. 약 38년 동안 광야에서 방랑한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광야 생활이 민수기의 주 내용입니다. 애굽에서 출발해서 광야를 거쳐서 모압 평지에 도착하는 여기까지가 민수기입니다. 즉 고통스러운 광야 여정이 두 가지입니다. 불순종으로 인한 징계. 첫째는 불순종 징계입니다. 징계. 광야 생활은. 그 또 하나는 선민으로서의 자질을 향상하는 연단. 선민으로서 연단시키는 것. 징계와 연단의 의미가 있음을 밝힘으로써 역사의 주관자신 하나님께 대한 더 큰 신뢰를 회복하게 합니다. 광야 여행은 두 가지 교훈입니다. 하나는 징계, 잘못한 불순종에 대한 징계. 두 번째는 연단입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만든 연단. 그래서 민수기는 두 종류가 나옵니다. 두 세대, 출애굽한 세대 1장부터 14장, 그 21장부터 마지막까지는 광야 출생 세대, 아버지 세대, 아들 세대. 두 번의 계수가 나옵니다. 1장에 1차 인구조사, 이건 26장에 2차 인구조사. 이건 출애굽 숫자고 이거는 광야 출생 숫자입니다. 두 여행입니다. 예, 출애굽 세대의 여행, 이거는 광야 출생 세대의 여행입니다. 여행. 두 가르침. 첫 번째, 광야 생활 출발하기 전에 가르침. 이것은 광야 생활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가르침. 두 가지 가르침이 나옵니다. 두 세대, 두 계수, 두 여행, 두 가르침이 나오는 책이 민수기입니다.
민수기 그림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밑줄 짝 민수기. 민수기는 줄기가 3개입니다. 왜냐하면 각각 독특한 장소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시내산에서 일어난 사건, 광야에서 생긴 사건, 모압평야에 도착해서 생긴 사건입니다. 여긴 출발하기 전입니다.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광야여행을 거쳐서 모압평지에 도착해서 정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준비운동, 본운동, 정리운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준비하고 광야여행을 거쳐서 모압평지 정리했다. 체제 정비 1장부터 4장까지입니다. 이제 광야생활 하기 위해서는 체제를 정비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애굽에서 금방 나올 때는 체제가 없었습니다. 막 뒤섞여 나왔습니다. 그러나 광야 생활을 1년 동안 하면서 동쪽에는 유다 지파 있어가 스불론 지파, 남쪽에는 르우벤, 시몬 갓 지파 하면서 동서남북으로 하면서 이 1진, 2진, 3진, 4진 체제를 다 정비하고 인구조사하고, 그리고 성별은 이제 광야 생활 하기 바로 직전에 주신 특별교육, 특별가르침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출발합니다. 출발. 출발하자마자 거역 사건이 생깁니다. 거역 사건. 거역했으니까 맞을 거 아닙니까? 징계를 당합니다. 거역했으니까 징계를 당하면서 그래도 진행해야 되지. 돌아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요 진행은요, 19장까지는 출애굽 세대고 20장부터는 출애굽 광야 출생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19장, 20장 사이에 글자를 넣는다면 38년 후라는 글자를 넣어야지 스토리가 제대로 이어질 것입니다. 발람발락 사건은 부록으로 넣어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재정비는 두 번째 인구조사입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 그리고 규례 재교육은 이거는 광야여행을 출발하기 전에 주신 교육이라면은 이거는 재교육시키는 겁니다. 세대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정복은 요단강 동편을 정복한 것이고 분배 지시는 이제 서편에 들어가서 이렇게 분배해라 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정복과 분배 지시입니다. 앞에 개론과 이 두 그림을 연결해서 이 그림을 자꾸 그려보도록 시키시길 바랍니다. 한 세 번, 네 번은 일단 따라 그리고 그 다음에는 직접 연습장에 써놓고 글자를 써 넣어가면서 공부시키면 됩니다. 자, 이 글씨를 한번 볼까요? 하나님 백성의 삶은 결코 광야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복지에서의 삶으로 귀결된다. 우리는 광야에서 끝날 인생이 아닙니다. 가나안 복지, 천국에서 삶으로 귀결된다. 우리의 큰 위로의 말씀인 것입니다.
읽어보실까요? 인간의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됨을 보여주는 책이 민수기입니다. 인간은 실패, 실패, 실패하면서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관계냐? 하나님께서는 산 인격신으로 주도해 가십니다. 죽은 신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항상 현존하시면서 임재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또 은혜로운 섭리로 도와주셨습니다. 죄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먹을 것 공급하시고 마실 것 주시고 막아주십니다. 또한 하나는 오래 참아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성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이어지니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민수기 워크북입니다. 또 그립니다. 밑줄짝 민수기 시내산에서 광야여행 모압평지에서. 주 내용은 광야여행입니다. 광야여행을 하기 위해서 시내산에서 준비한 것이고, 이제 모압평지는 광야를 마치고 결산하는 그런 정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체제정비, 성별, 시내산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드디어 출발, 거역, 징계, 그래도 진행합니다. 발람발락 사건, 그리고 재정비, 두 번째 인구조사고 다시 한번 정비합니다. 그리고 규례를 새로 교육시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바뀌기 때문에. 그리고 정복과 분배 지시, 요단강 동편은 정복했고 요단강 서편은 이렇게 분배해라 지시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자는 모세입니다. 기록 연대는 BC 1406년입니다. 창세기는 1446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보다 40년 뒤에 모든 광야여행을 마치고 요단 도하를 앞둔 시점에서 모세가 죽기 전에 두 권의 책 쓴 것이 바로 민수기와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기록 장소는 모압평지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는 시내 광야인데 여기는 모압평지입니다. 모압평지에서 두 권, 여기서 세 권 씁니다. 대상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광야 출생세대, 광야 출생세대. 배경은 시내산에서 출발하여 광야 여러 곳을 통과해 요단 동편 모압평지 이르기까지의 38년의 방황의 기록이 민수기입니다. 시내산에서 출발해 광야에 거쳐서 모압평지에 이르기까지의 38년 방황 기록. 기록 목적을 보시면 두 가지입니다. 약속의 땅으로의 진입을 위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준비 과정. 이제 약속의 땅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그들의 죄성과 그에 따른 처벌 및 회복 과정을 기록함으로써 하나님 말씀 순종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이는 다른 책에는 없는 민수기에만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2차에 걸친 인구조사 내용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숫자가 10단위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인구조사가 기록되기 전에 민수기입니다. 백성의 숫자. 두 번째로는 출애굽기 레위기의 규례를 거듭 강조하여, 출애굽기에도 십계명을 비롯해서 나오죠. 레위기에도 많은 규례가 나오죠. 그것을 거듭 강조하여 민족적 성결을 통한 영적 성장을 유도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훈으로서는 광야에서의 여정을 보여줌으로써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밝힙니다. 인간이 뭐 미리 가서 장소 알아본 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따라만 다녔습니다. 그리고 불순종에 대한 심판을 보여주심으로써 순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순종해라 그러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약속의 땅 점령과 분배 문제를 밝힘으로써 이제 앞으로 약속의 땅 곧 들어간다. 그리고 이를 점령하고 분배, 이걸 밝힘으로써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구조사의 책, 여정기록의 책입니다. 참고로 출애굽 후 모세 죽기까지 20대 사건을 뽑는다면 첫 번째는 열재앙, 유월절, 출애굽, 구름기둥 불기둥, 홍해도하, 물내는 반석, 만나, 성막, 금송아지, 인구조사 두 번, 메추라기, 미리암 문둥병 사건, 가데스 반역 사건, 고라 반역 사건, 모세의 므리바 실수, 놋뱀 사건, 요단 동편 땅 분배, 발람발락 사건, 신명기의 3차 설교, 모세의 죽음. 자, 이 워크북을 앞에서 불러주고 쓰고 설명하고, 불러주고 쓰고 설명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워크북을 하루에 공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민수기 마인드맵입니다. 밑줄장 민수기 시내산에서 광야행 모압평지에서 체제정비 성별 시내산에서 출발, 거역, 징계, 진행, 발람발락 사건, 광야여행 중 모압평지에서 재정비, 규례, 재교육, 정복과 분배 지시. 중심 주제는 광야생활, 시련. 중심 단어는 예배, 전쟁, 광야. 중심 구절은 10장 9절, 10장 29절. 자, 체제 정비를 보겠습니다. 1장에 보면 제1차 인구조사가 있습니다. 어느 지파가 몇 명, 어느 지파가 몇 명 나오겠습니다. 유다 지파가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 이스라엘의 지인 배치가 나옵니다. 동쪽에 유다, 이사갈, 스불론, 남쪽에 르우벤, 시므온과 서쪽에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북쪽에 단, 아셀, 납달리, 제일 중앙에 성막, 이런 지인 배치가 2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아론 아들들의 임무가 나오고 있고 레위 지파 업무 분담에 대한 내용이 4장에 나옵니다. 이것이 광야 생활할 때 체제 정비입니다.
이제 출발하기 전에 교육을 시킵니다. 의심의 소제, 나실인, 제사장 축토, 12족장의 예물, 레위 위임식, 두 번째 유월절 다 이제 첫 번째 유월절은 애굽에서 지냈고 이제 두 번째 유월절은 시내산에서 출발하기 바로 직전에 지킵니다. 이 마치고 곧 한 보름 후에 출발합니다. 출발. 은나팔 불면서 출발합니다. 출발하자마자 거역합니다. 3대 거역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범죄, 아론과 미리암 지도부의 범죄, 12정탐꾼 중에 10명 정도의 악평적 보고, 계속해서 거역합니다. 거역했으니 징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징계. 40년 방황 명령합니다. 다시 말해서 가나안 정탐 일수 40일을 1일을 1년으로 계산해서 40년을 방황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규례들, 고라의 반역과 멸망, 아론의 쌍난 지팡이, 레위인과 제사장의 소득, 이런 여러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이 고라는 누구냐면은 모세의 사촌입니다. 모세의 사촌. 모세의 아버지가 아므람이고 아므람의 동생이 이스할인데 그 이스할의 아들이 고라입니다. 이게 사촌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도 계속 진행해야 될 것 아닙니까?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19, 21절 진행입니다. 정결케 하는 물, 가데스바네아 사건, 불뱀 사건. 이건 발람발락 사건입니다. 발람을 초청하는 발락, 선지자고 왕이죠. 발람의 축복, 발람의 대는 유명한 내용입니다. 발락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발람을 불러왔는데 오히려 발람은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승리의 노래를 불러줍니다. 자기 계획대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재정비에 나타나는데 25장에는 미디안 여인 고스비 사건이 있습니다. 그 이방 여인을 불러온 이것 때문에 시므온 지파가 5만 단위에서 2만 단위로 절반 이하로 줄어드는 엄청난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제2차 인구조사, 두 번째 인구조사가 26장에는, 1장에는 1차 인구조사고 2차 인구조사는 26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20장에는 모세 후계자 여호수아를 임명합니다. 그리고 규례 재교육시킵니다. 절기제물 규례, 절기제물 규례, 여자의 서원 규례, 여러 가지 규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복가 보면 요단강 정복, 요단 동편 땅 분배, 그리고 출애굽 경로 회고, 여기 보면은 애굽 라합에서 출발해서 모압평지에 도착할 때 38군데의 장소 이름이 어디에서 떠나서 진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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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어디에서 어디까지 어디까지 경계를 다 모세가 정해줍니다. 그래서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슬로브핫 딸들의 결혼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탈출한 노예라는 꼬리표를 떼고 약속의 땅을 차지할 준비를 갖춘 하나의 민족으로 변모합니다. 광야 생활에 있어 훈련을 통해서 노예에서 민족으로 변모한다는 것입니다. 이 광야 생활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징계입니다. 하나님의 징계. 그는 불순종 원망의 대가입니다. 불순종 원망 반드시 징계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또 광야 생활은 그건 바로 뭐냐? 선민으로서 자제를 향상시키는 훈련이 됩니다. 선민 자제를 향상시키는 훈련. 징계, 잘못한 건 징계하시고 또 선민 만들어 가시는 건 사랑이다. 이게 광야 생활. 우리 신앙생활도 사실 하나님의 징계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